어? 이게 뭐지? 동명대 광고PR학과? 광고홍보학과는 들어봤는데 광고PR학과는 처음 들어보는데? 뭐가 다른 거지?
안녕, 반가워.
어? 넌 누구야?
난 영리하고 깜찍한 동명대학교 광고PR학과 마스코트 리미라고 해. 광고PR학과가 뭔지 내가 친절하게 설명해줄게. 나만 따라와. 원래 동명대학교 광고홍보학과였는데 2021년에 광고PR학과로 명칭을 새롭게 바꿨어. 광고PR학과는 스마트 시대를 선도하는 마케팅 전문가를 양성하는 곳으로 우리 동명대가 유일하다고. 대단하지? 광고PR학과는 다양한 교육을 강화할 예정이야. 그리고 광고PR학과에 대해서 자랑을 좀 해볼게. 우리 학과는 다양한 수상 기록을 보유하고 있고 많은 장학생들을 배출하고 있어. 어때? 광고PR학과 대박이지? 다음으로 우리 학과의 두 개의 대표 동아리를 소개해줄게. 비욘드는 광고 기획 분야의 공모전 참가와 취업, 창업 활동을 주로 하는 동아리야. 닭은 영상 제작 분야의 공모전 참가와 취업, 창업 활동을 주로 하는 동아리야. 다음은 광고 PR학과의 활동들에 대해 소개해줄게. 첫 번째는 학술제야. 학술제는 광고 PR학과의 꽃이라고도 할 수 있다고. 두 번째는 공익광고 공모전인데 이 공모전은 부산시청자미디어센터와 협력해서 개최하는 거야. 세 번째는 더블 멘토링으로 학생들의 실무 역량을 높일 수 있게 도와주는 프로그램이야. 네 번째는 현장 실습, 인턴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현장 실습을 할 수 있어. 마지막은 취업 상담소야. 우리 학과 출신 선배들이 후배들의 취업에 도움을 주고 있어.
리미 네 덕분에 동명대 광고PR학과에 대해 더 관심이 생겼어. 고마워.
관심이 생겨다니 정말 뿌듯한걸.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으면 우리 학과 홈페이지나 SNS에도 놀러와.